가지고 다운해가지고 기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기 나오면서 이쪽에 왔을 때는 여기서도 또 상층으로 올라간단 말이야.
음.
계자리보다 온도가 높은 온도니까 낮았지만은
높은
그렇죠. 알겠다.
불이 이래 들어가가지고
음,
식었지만 일로 와서 상승해서
먼저 들어간 거는 깔아앉아가지고 이렇게 양쪽으로 기 나오면서 가에 딱 가서는 배연놀에 가서는 상승을 한단 말이야.
음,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가 만나면서 여기에서 이제 일반 굴뚝은 절로 빼지는 않아요. 저 보면 연도가 이렇게 있어.
음.
연기 나가는 거.
하여튼 연도 바로 밑에 그래서 자친간이 딱 맞는 게 가장 그러니까요.
자침관은 연도 밑에다 묻어야지. 예.
예.
연기는 그래도 뜨신 연기가 나가니까.
음,
이게 이제 일반 고래인데,
음.
이제 굴뚝이 여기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굴뚝이 저기 있으면 좋은데, 예, 여기 아궁이 옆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
아궁이 바로 옆에 굴뚝이. 음.
요거 한번 빼봐요, 여기. 막아놨어, 내가. 다 빼고. 그냥. 열로 연도가 있어요. 그거 빼 올려버리지. 그러면은 교육을 이양하면서 한 가지만 할 것이 아니라 절로 나가는 굴뚝이 있고 일로 나가는 굴뚝이 있는데 우선 처음에 불 지피 가지고 어느 쪽으로 먼저 나오겠는가, 밑으로 연기 나가는 게 빨리 나오겠는가, 그러면 저 불로 구들장 밑에 바짝 떨군 것이 빨리 나오겠는가, 그걸 한번 이야기해 봐요. 구들장을 덮었을 때 저거는 구들장 밑에
덮었을 때에 준비 상태에 봤을 때,
저 연도 먼저 나가거든요.
바로 굴뚝이 있고 연도가 있고, 이거는 한 3, 40cm 다운해가 굴뚝이 있단 말이야.
예, 예.
이-
그리고 좌측간은 이만큼 내려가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그럼 절로 연기가 빨리 빠지겠죠.
이게 냉습이 있기
저쪽이.
저 위에 연도,
때문에
예, 절로 연기가 빨리 빠지겠 같은데, 예.
아, 이게 빠지지.
그 보통 그렇게 생각해.
이게 먼저 빠져.
그러니까 저기 먼저 빠진다.
예,
이게 돌아나가는 게 편하게.
연기나 열기는 고온일수록 가볍고 높이 뜨기 때문에 가장 위에 연도 빼난 것이 먼저 나온다는데 그게 틀린 이야기야, 우리 집에서는.
음.
내일 오늘 실험을 해봐요. 불은 비록 뜨겁고 가볍고 하지만 들어가면은 냉습에 먼저 믹서가 되기 때문에 무거운 깔아앉는 열기가 된단 말이야. 그게 저 깊은 자층간부터 그 다음 여기부터 저기 나오는 거야.
아, 자친간
그거를 우리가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구들은 불을 배우는 게 아니라 습기, 냉시, 습기를 먼저 배워야 된단 말이야. 구들은.
음.
그 방의 요소를 먼저 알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그 연기가 그렇게 따지면 자친간 쪽으로가 제일 먼저 나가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나가고 이제 여기 나가고 마지막에
예, 예,
그렇죠?
그 배연 그 통으로 이렇게.
예열이 돼야만 절로 나와.
예, 맞습니다.
예열이 돼야만 절로 나와.
음.
절로 나오가 예열이 되면 될수록 이제 자침간이나 여기 연기가 적어지지, 양이.
음.
그 처음에 불 떼면은 절로 전혀 안 나와.
불 뗐을 때는 이제 아, 연기가 안 나가지.
그게 그러니까 이제 자침간 것도 안 해놓고 불 때가 초먼지 안 들어가는 불은 절대로 끝까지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것이.
음.
그 선생님
무거운 것이 똥구멍을 딱 막고 있기 때문에.
여기 시험하려고 이걸 뚫은 거지. 우리가 실제 할 때는 뚫는 건 아니죠.
실제합니다.
아니, 우리가
실제 우리가 집을 지을 때,
아, 하나만, 저거를 하든 이거를 하든 하나만 해라, 그지.
실제 집을 지을 때는, 예, 그렇죠. 예.
아, 하나만 하면 된다.
예. 굴뚝 위치가 안 맞는 데도 있거든.
그렇죠. 어떤 데 우리 거기도 지금 보면은 이 석자집대 쪽인데 방에 보면 뒤에 메인 굴뚝이 하나 있는데 마당 앞쪽으로도 이렇게 구멍 하나 뚫어놨단 말이야.
그게 이제 기술이 없는 거지.
아, 그런 기술이 없어서 그렇게 한 거구나.
그게 집을 본때가리 좋게 아주 멋있게 지어놓고는 집 뒤에다가 보통 아궁이를 하잖아요.
음,
하고 굴뚝을 거실 앞에다가 막 크게 이렇게 막 조형물 같이 이렇게 <laughs> 만드는 집들이 많더라고. 그거 보기 싫다 그래요.
음, 음.
그 굴뚝은 아궁이 옆에 오는 게예요.
그런데 예, 근데 그 어제도 말씀하셨지만 이 무은 구두를은 아궁이를 어디 하든지 굴뚝 어디 하든지 아무 관계가 없잖아요.
관계없어요. 예, 아무 관계없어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 그 목적이나 아니면 지형상 부득이하게 뭐 이런 모습이 아니라 아궁 옆에 바로 굴뚝이 낼 수는 있잖아요.
그게 더 좋아요.
근데 그런 때 이제 이 구두를 어떤 식으로 이제 놓을 때 바람 그 연기를 골로 빼낼 수 있느냐, 예, 그런 걸 이제 거기 공업반 또 같은데.
아, 그렇죠. 예. 그 이야기 할 거예요. 그 이야기 할 거예요. 그래서 연도가 이제 고운 배연도 좋은 배연도 내가 쉽게 하려고 지금 만들어놔서 처음으로 공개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예.
<laughs> 이것도 아주 시간이 없어가지고 세면으로는 못 샀어. 이거 다 이제 이야기하는데. 그게 이제 그 주류뚝이고, 근데 주류뚝인데 불을 떼 보면은 저쪽으로, 이쪽으로 더 뜨실 수 있고 또 잘못하면 이쪽에 많이 뜨실 수 있어. 그럼 어제 이야기했듯이 여기가 너무 뜨시면은 좀 시크하게 하려면은 이쪽으로 진행하는 노선의 마지막 부분에 구들장 밑에다가 한 10cm를 막아준단 말이야. 구들장으로. 막아주면은 고열은 구들장 밑에 바짝 붙기 때문에 고열이 못 진행하니까 그만큼 높이가 이쪽으로 돌아간단 말이야. 절로 가는 것이 일로 가지 갈 거 아니야. 물은 밑에 막아야 이쪽으로 오지. 물은 밑에, 물은. 불은 위에를 막아주란 말이야. 사람들이 인터넷 보면 전부 다 밑에 막아놨어. 그거는 물리론이지 불리론이 아니다 말이야. 불은 위에를 막아줘야 그 층만큼 다른 데로 가는 것이고, 물은 밑에를 막아야 그 층만큼 다른 데로 간단 말이야. 원리가. 그래서 그 불을 우리는 이쪽을 뜨시게 할 수 있고 이쪽에 뜨시게 할 수 있고 조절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왜 그러냐면 어느 부부가 왔는데 부인은 뚱뚱하고 남편은 빼빼하더라고. 키도 크고. 근데 부인은 뜨신 거를 좋아하고 남편은 뜨신 거는 막 질색이요. 그러면 각방 써야 되잖아. <laughs> 그게 이 하정판을 딱 해가지고 해준 게 한쪽에는 뜨겁고 한쪽에는 미지근하단 말이야.
그렇게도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옛날에 파련선하고 구들로로 갈 때 가면은 보통 아저씨는 마음이 대충 좋은데 보통 보면 그 아주머니들이 <laughs> 애살이 많이 해가지고 새참도 제대로 안 챙겨주면서 막 잔소리 되게 하는 집이 있어. 그러면은 다른 선생이 야, 이 집 괘씸하니까 우리가 한 달 뒤에 내려앉게 만들어 버리자. 어떻게 하는데요? 그 하정판을 양쪽으로 만들어가지고 밑에 초를 절에서 초 같은 구역을 한 5개를 씌우는 거야. <laughs> 초를. 제가 한 달 정도 불 지피면 그 은근한 열기에 초가 녹아가지고 하정판에 두 개가 팍 내려가 버리네.
녹아내리고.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불에 안 들어가고 불에 안 들어가면 방에 안 드시지. 연기가 막 아궁이로 나오고 처음엔 잘 드시다가 이렇게 옛날 기술자들은 뭐 좀 안 좋은 말로 그 쿠세 용심이 있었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렇게도 하는데 목수는 그 상량 올린 데가 그 한탕 내고 주인이 하잖아요. 상량식 하잖아요. 구들은 하정판, 마지막 불 골라주는 하정판 하는 것이 구들에서는 상량식이요.
음.
그래서 이제 주류뚝은 그리고 불을 고르고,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그 돈니는 한꺼번에, 돈사는 한꺼번에 편다. 펴는 거는 이렇게 한 거고, 날개를 편다.
옆으로 이렇게 예,
돈니는 한꺼번에 떨어뜨린다. 그러니까 밑으로 냉기 습기를 떨어뜨린다. 그 소리지.
바닥에 떨어진다.
그거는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200mm를 보통 많이 하는 200mm에 두 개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밑에는 냉습 공간, 위에는 열기 공간 해줘야 저촉이 안 되고 미날하게 빠질 거 아니야. 고속도로 진입하는데 나들목이 항시 정체현상이 일어나듯이 굴뚝도 이만하고 연도도 이만하면 안 된단 말이야. 연도는 이만하면 돼. 그럼 그 밑에 또 개자리 있기 때문에 냉습을 보관하는 자리가 굴뚝 개자리단 말이야. 근데 연도는 연도 개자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연도를 배로 해줘야 된단 말이지. 위에는 가로는 20mm, 밑에는 400mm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음.
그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야 음량이 냉습 공간과 열기 공간이 해야 미날하게 빠질 거 아니야. 그 배연이 빨라야만 아궁이 열기가 새로운 뜨거운 열기가 계속 들어가줘야지. 그래 방이 뜨시지. 배연이 늦으면 안 된단 말이야. 그게 이제 돈이고, 이제 재수는 가지런히 제자 그들 숫자 가지런하게 계속 뽑아줘야 된단 말이야. 저절로 밀리가지고 굴뚝에 연기가 났다가 안 났다가 바람 불면 안 났다가 하면 안 된단 말이야. 바람 불더라도 계속 빠져주는 거야. 태풍이 불더라도 연기가 계속 빼주는 게 재수요. 그게 이제 8가지인데 이제 이 우선 양쪽에 터놓고 구두를 한번 해봅시다. 이 고래 속에 또 내용은 그 현장에 가 해야 되니까. 여기서는 이제 배연로부터 먼저 하자 그지.
여기 좀 자칭간 좀 질문한 게.
예. 그리고 우리 기법은 이 불이 이렇게 아궁에서 돌아가지고 못 가니까는 이렇게 밀리가지고 벽체를 따고 배연로는 공간이 얼마 안 되잖아요.
예.
20, 20이니까 이렇게 가가지고 가기 때문에 굴뚝이 따끈따끈하면은 이 벽체 가해도 그만큼 뜨겁다는 거예요. 그래서 방 전체 가해가 안 뜨실래야 안 뜨실 수 없는 거지 우리 기법이요.
그렇죠. 배연로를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주리뚝을 앞에 쌓아서.
예, 가해가 배연로가 돼버리니까. 그래서 이렇게 덮어놓은 데는 안 보이지만은 요거는 이제 현장에 가고 우선 가장 중에 자칭관은 구경했고 연도도 배로 된 거 구경했고 아궁에는 또 아궁에 가가 구경하고 이제 배연로는 덮어가지고 이렇게 불을 떼봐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떠시면 앉아가지고 만지보면 불이 가는 길을 알잖아요. 그게 바람이 안 보이잖아요. 바람이 안 보이지만은 그 대나무가 흔들리면은 바람이 보는 거예요. 그 사람 마음이 안 보이지만 그 용심 쓰는 거 보면 사람 마음이 보이는 거죠. 구들은 안 보여. 맥시나 발라놓은 사람이 제일이지. 근데 만지보면 알잖아요. 불이 어디로 가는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그건 나중에 확인을 해보고. 그래서 이것도 터놓고 저것도 터놓고 구들 덮고 불 떼가지고 연기가 어디서 먼저 나오는 걸 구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궁이 가가 아궁이 교육하고, 이제 구들 고래는 고래하고 순서대로 하자 그러지.
질문해 보세요.
여기 저 자칭간 이제
뭘?
네.
네, 질문.
여기 들어가는 거하고 저 끝단에 있잖아요.
예.
여기가 굴뚝 끝이 이렇게 좀 높아져 있는데 저 높이가 여기보다가 저 안 높으면 관계가 없습니까?
예.
끝단이.
안 높은 관계없지. 계좌리나 자칭.
세워놨더라.